네, 안녕하십니까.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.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<clears throat> 우리의 삶에 자신이 가져온 요번에 인생 숙제를 모르면 그 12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 이제 하나겠죠. <clears throat> 그걸 모르면 삶에서는 이제 끊임없이 이제 사건들이 왔다 가잖아요. 근데 그 사건이 참으로 무섭게도 자기 인생 숙제와 관여되지 않은 게 하나도 없단 말이죠. 100% 돼 있어요. 100%. 그러니까 무서운 거죠. 그걸 알고 보면. 그러니까 이 지구에서 벌어지는 것이 우주 컴퓨터에 의해서 완벽하게 그 개인의 진화하는 그 프로그램을 그 많은 사람들의 그 업 까르마를 다 따져가지고 연결시켜서 그렇게 그 개인 숙제까지 완벽하게 거기에 맞춰서 사건들을 가져온단 말이에요. 이게 우주예요. 여러분이 우주를 뭐 창조하고 우리의 일체 유심조에서 마음에 의해서 펼쳐지는 것도 있지만, 그렇다고 이 우주를 내 수하 밑으로 두기에는 너무나 거대한 완벽한 시스템이에요. 그러니까 내 수하 밑으로 두는 그러한 호연지기도 있으면서 또한 그 우주에 대한 경외감도 동시에 가지라는 게 제가 항상 그 밸런스를 맞추라는 거죠. 그런데 이게 이제 수행을 하시는 분들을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, 인생 숙제를 하다 보면 이제 어떤 오류들을 보냐면, 인생 숙제를 모르면 그 각 인생 숙제마다 그 personality가 비슷한 유형의 personality가 있어요. 비슷한 환경, 비슷한 그 어떤 그 사람의 그 개념적인 거, 인생 철학, 세상 보는 눈, 체형, 이런 것이 딱 하나로 얘기하기는 못하지만 그 인생 숙제에 따라서 비슷한 어떤 그 범주가 있어요. 범주가 있다고요. 자, 그래서 그런 걸 보면 뭐냐면 나라고 할 게 없다는 거예요. 그걸 보더라도 인생 숙제에 따라서 그런 어떤 범주 안에서의 그 삶을 가져오니까. 그런데 그러니까 그 숙제마다 이 세상을 보는 눈이 다 틀려요. 숙제가 다르면 오장육부도 다 그 사상의학에서 다르게 나오고요. 예, 다 틀려요.
그러면 그분들이 보는 그럼 수행까지도 어떻게 보면 수행이 더 본질이잖아요. 오히려 수행이 이제 그 삶을 이끌어 가야 되는데, 이게 삶은 이제 우리의 이제 그 진화를 하는 이제 그 숙제의 장인데, 이러한 그 세상을 보는 시각을 다 다르게 가져오기 때문에 수행을 보는 시각도 달라요. 그래서 이 삶의 인생 숙제가 거꾸로 이 수행을 그 자기가 판단하고 그 수행을 재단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수행을 지속할 건지 안 할 건지, 이 수행을 할 건지 저 수행을 할 건지. 그러니까 역으로 된 거죠. 그러니까 전도봉상이죠. 수행이 우리 삶을 끌고 가야 되는데 거꾸로 그 인생 숙제에 따라서 세상을 보는 시각이 틀리고 여러 가지 체형이 다르고 체형이 다름으로써 또 그 생각도 달라지고 그러거든요. 그러한 어떤 그러한 그 숙제에 따라서 개개인마다 다른 특성들이 이 수행을 보는 눈도 다 다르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인생 숙제가 안 되면 이 수행의 길을 잘 갔다가도 이 인생 숙제를 하는 그 주체는 에고거든요. 완벽하게 수행이 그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지 못하신 분들은 수행 그 자체도 에고적인 판단으로 자꾸 하세요. 에고에 마음에 들면 이 수행 마음에 들어. 에고에 마음에 들어 이 수행 아닌 것 같아. 그걸 왜 에고에다 맡겨야 되냐고요. 근데 그분은 그거 이상이 없기 때문에 또 뭐 그 이해는 되죠. 그러나 더 높은 차원에서 보면 그건 아니죠. 그래서 이 인생 숙제를 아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. 그러면 그런 오류는 안 하거든요. 왜냐하면 자기가 인생 숙제에 의해서 이러한 체질을 갖고 있고 이런 환경을 갖고 있고 어떤 사건이 있을 때 자기가 보는 시야가 다른 사람들보다는 독특하게 보는 것이 나의 인생 숙제 때문에 그런 것이지, 나는 이 인생 숙제 이전에 더 근원적인 존재가 내 진짜 모습이고, 요번에 이 인간으로서 요런 personality와 개성과 특성이 있는 것은 요런 숙제를 내가 맡아온 인생 숙제를 하기 위한 어떤 그 조건이었지 이것이 내가 아니다라는 걸 알면서 수행하시는 분하고, 이런 개념 없이 자기 생긴 대로 자기가 세상 보는 대로 거기다가 또한 수행도 자기가 판단을 해서 수행을 하고 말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뭐 수행이 종잡을 수가 없는 거죠. 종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.
그래서 그 인생 숙제를 정확히 아는 것은 우리 삶에 있어 가지고 어떤 사건이 왔을 때 일단 바라보는 거 대단히 중요하죠. 그 불교에서 이제 배우는 건데, 바라보되 그것이 생멸하는 것이니까 바라보면 없어지겠지 하는 게 아니고요. 그럼 진화를 못 하잖아요. 그건 공으로 들어가는 거고. 그것도 하시면서 동시에 이 사건이 인생 숙제라는 측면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고 내가 여기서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교훈을 얻어야 되는지 세계 세계에서 세계 세는 게 목적의 세계예요. 그런 진화하기 위해서 이게 세계 세계가 펼쳐져 있는 거라고요. 그런 것도 얻으시는 분들이 또 삶이 그러니까 흔들림이 없잖아요. 이런 분들은 삶이 흔들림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. 어떤 사건이 오면 그걸 막 덮고 창피하니까 막 도망가고 빨리 마무리하고 뭐 이러한 어떤 차원에서 접근하면 불교에서 무지와 무명인 거죠. 그건 탐진치인 거죠. 근데 그것이 아니고 자기 인생 숙제를 아는 순간에 이 사건은 지금 나한테 뭐를 요구하고 있구나 하는 게 그냥 알게 돼요. 숙제를 모르면 그런 혜안이 안 떠지는데 자기 인생 숙제를 알고 가슴 명상에서 그 숙제가 왔을 때는 어떻게 풀어가고 어떤 식으로 그 접근을 할 적에 배우고 교훈을 얻는 거 깨달아지고 진화한다라는 어떤 그런 차원에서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그런 차원에서의 사건을 맞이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건을 통해서 피하고 도망가는 게 아니고 이 사건이 왔네. 뭐 좋은 사건이든 나쁜 사건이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. 그랬을 때 딱 보면 아, 지금 이 사건이 내 인생 숙제랑 비유했을 때 지금 이 부분을 지금 나한테 요구하고 있구나. 그러면 해야지. 내가 이 숙제하러 왔는데 이 몸 받아가지고 온 이유가 이건데 이거 해야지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저렇게 박근혜 대통령처럼 저 난리를 안 피워도 된다고요. 저렇게 비싼 그렇게 힘든 고생 안 해도 된다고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해서 자기가 배울 거 배우고 교훈 얻을 거 교훈 얻고 깨어나면 그 사건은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. 없어지는 거예요. 그런데 그것을 아니고 그냥 이 사건이 나한테 왜 이렇게 힘든 일이 오는 거야. 내 인생은 왜 이런 거야 하면서 막 그냥 피해가려고 그러고 어떻게 덮으려고 그러고 막 이런 식으로만 하다 보면 그 사건이 자기한테 어떻게 다음에 또 온다고요. 계속 거기서 우리가 얻을 때까지 교훈을 진화할 때까지. 그러면 한평생을 계속 같은 유형의 사건 가지고 계속 싸우는 거예요.
인생 숙제를 알아서 거기서 교훈 얻을 거 얻고 그러면 또 다음 숙제가 오는데 그걸 한평생 그 똑같은 사건을 가지고 비슷한 유형을 가지고 그 계속 같은 일이 벌어지는 집안들 있잖아요. 예, 그런 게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한평생 살았다지만 사실은 진화한 게 없는 거예요. 그냥 나이 먹고 늙기만 했지. 모든 사건을 다 내가 강하면 힘으로 그냥 대처하고 내가 약하면 도망가고 뭐 이런 거잖아요. 그러면 안 되죠. 그러니까 이 지구라는 것이 크게 보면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존재 차원에서 여러 가지 그 이제 진화하기 위한 과정들이 있겠죠. 근데 지구는 뭐냐 하면 크게 보셔야 돼요. 지구는 에너지의 밸런스를 맞추는 거예요. 에너지 밸런스. 근데 그것이 12가지 항목이 있어요. 12가지 측면에서 에너지를 다루기 시작해요. 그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각 개인한테는 우주의 슈퍼컴퓨터가 그분이 가지고 온 숙제에 맞는 사건들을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그 공통 부분을 뽑아서 이 사건을 엮어서 이제 그 사람한테 가져온다고요. 하나도 예외가 없어요. 100% 그 사람 인생 숙제와 관련된 사건들만 오지 괜히 자기한테 아무 의미도 없는 사건이 그냥 오는 경우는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우주가 얼마나 세계 세계는 목적이 있냐면, 근데 이것이 그 이제 불교적 수행을 하고 그러면 공적인 차원에서 자꾸 보면 이런 면이 안 보인다고요. 그 공의 원리를 왜 세계 원리에다 적용시키냐고요. 물론 공과 색은 이제 일여의 이제 경지까지 올라가야죠. 올라가는데 분명히 이 세계 세계도 그 공처럼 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. 공의 세계는 공의 세계가 있고 세계 세계가 펼쳐지는 거는 이 우주는 에너지 낭비를 안 하잖아요. 진화의 목적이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. 진화의 목적. 이걸 정확히 보셔야 돼요. 진화의 목적. 그래서 사회적으로나 과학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우주적으로나 끊임없이 진화하는 거예요. 생멸생멸하면서. 그래서 작년보다 올해가 더 발전돼 있고 저번 창세기보다는 이번 창세기가 더 발전돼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우리 인류도 보면 네안데르탈인, 크로마뇽인 뭐 이런 게 쭉 흘러오잖아요.
지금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고요. 그런 것이 어떤 주기를 타고 이렇게 계속 더 진화되는 거예요. 크로마뇽인보다는 네안데르탈인이 더 세련됐고요. 그 사람들은 뭐 목걸이까지 했다는 그런 나오니까 목걸이라는 건 상당히 그 문화적인 유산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예. 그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고요. 뭐 또 다른 종이 또 다음에 또 나오겠죠. 우주는 생멸생멸 하는 거니까 큰 사이클이든 작은 사이클이든. 근데 그것이 똑같은 걸 반복하는 게 아니고 계속 진화한다. 계속 진화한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자기 삶의 그 인생 숙제를 못 보면 그 인생 숙제 때문에 부여된 personality가 자기 그거와는 또 다른 차원에서 공으로 가는 수행까지도 그 personality 가지고 판단하고 재고 분별하다가 그 수행도 놓치는 경우가 있다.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자기 인생 숙제를 정확히 알면 어떤 사건이 왔을 때 그 사건에서 배워야 될 거 빨리 배우면은 그 사건이 물러가고 그러면 또 공으로 들어가는 수행도 하기도 쉬워진다. 그랬을 적에 공과 색에 대한 정확한 개념이 새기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